오빠 운전해?
응.
오케이.
이수. 이수.
오늘 지민이가 나한테 재벌집 막내딸 같대.
응.
<laughs> 와, 벚꽃 진짜 예쁘다. 우리 같이 벚꽃 엄청 많이 본다. <laughs> 그치?
응. 그러네.
어머나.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찍어. 어, 이거 진짜 이쁘다 근데.
와, 너무 예뻐.
벚꽃놀이 갔던 데보다 훨씬 이쁜데?
그니까.
벚꽃 타이밍에 우리가 많이 만나서.
맞아. 샤브샤브용 소고기 두 개 하면 안 돼?
오케이.
그냥 고기 엄청 많이 먹자.
<laughs>
우리 꺼먹어.
나오면 뭐 불고기 먹지 뭐.
<laughs>
이십 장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이십 장 넘을 것 같은데.
몰라. <laughs>
나오면 김치 담가 먹지 뭐.
그래. 배 어때? 근데 너무 많아.
제사, 제사상도 아니고.
<laughs> 왜 나 배 엄청 좋아해.
먹자 배.
<laughs> 뭐야?
둘이 어울려.
<laughs> 배. 오, 이거 뭐야? <laughs>
김인데 김?
난 얘 제일 좋아해. 보라색.
얘가 뭐야? 펜?
어?
어?
오.
<laughs> 괜찮아?
아, 괜찮아 이거.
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이수가 후진 한번 했어야 되는데.
<laughs>
매력 어필.
다음에 하지 뭐. 다음에 있을까? 네.
없을 것 같은데.
유유.
우리의 그거였어. 라스트 드라이브.
음.
고생했어, 지민아.
맞아.
아유, 기분 이상하다.
왜? 어떤 것 때문에?
뭔가 이 마지막 데이트일 거 아니야?
한 잔 마셔? 짠! 맞아, 마지막 데이트야.
시작과 끝을 지민이랑 하네.
어?
그러네.
진짜네?
어제도 말했잖아. 제가 진짜 얄미웠어. 그래서.
어?
얄미웠어.
내가? 왜?
어디, 어디 한번 머리 좀 아파봐라 이런 느낌으로 갑자기 표현을 많이 하니까.
내가? <laughs> 아니야, 오빠가 말한 게 그냥 와닿았어서 그랬지. 표현 좀 하지 이래서. 어, 그러네. 뭐가, 뭐가 무서워서 못했지? 그래도 미안.
내가 눈치가 없었던 거였지.
그것도 있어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콜라보레이션인 것 같아. 아직 생각이 많아?
다들 좀 이제 정리가 된 것 같더라.
나도. 오빠는? 난 오빠가 좀 생각이 많아 보여가지고.
그렇지.
음.
잘 봤네.
난 아직.
아직. 아직?
아쉬운 게 있어? 뭔가?
나?
응.
그놈의 타이밍이 참 뭔가 많은 그런 감정선을 만드는 것 같아, 여기서.
그 타이밍 안 믿었는데.
그러니까요.
정말 힘들 때 하필 누가 옆에 있고,
그렇지.
내가 누, 오해를 할 때 누군가 내 옆에 있고, 그런 게 다 쌓이면서 뭔가 생기는 것 같아.
어. 타이밍? 타이밍 생각을 되게 많이 했구나. 오빠가 어떤 생각했는지 난 진짜 계속 궁금했는데 못 물어봤어. 배불러.
볶음밥 배 남겨놨어?
볶음밥 하나는 먹어야지 무조건.
안 모질라겠어?
두 개?
두 개만 더. 네.
네. 와, 곱창 아직까지 맛있네.
네.
밥은 누룽지지. 진짜 맛있겠다, 그치?
와,
좀 눌, 누르자.
날치알도 있네.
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맛있어?
우와. 진짜 맛있다. 오빠 좋아하는 대창 먹어.
네.
아, 되게 활력소예요, 지민.
응.
둘이 되게 약간 좁혀가는 느낌인데?
난 내가 엄청 연애를 하면 난 되게 너무 빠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조심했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
의지를 많이 하는구나.
의지. 관계에 대해서 엄청 의지하는 것 같아. 내가 사랑에서 얻는 힘이 너무 커. 그랬었어.
그리고 계속 사랑하고 살고 싶다 그랬지, 영원히.
응.
여기서 나가서 연애하게 되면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이 사람이, 나랑 연애하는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뭔가 있는 걸 내가 봤잖아.
웃길 것 같아.
웃길까?
화날 것 같아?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오빠는 화날 것 같아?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까 더 짜증날 것 같은데.
음.
보기 좋진 않겠지.
<laughs>
그래서 오히려 더 돈독할 수도 있어. 너의 그런 것까지 난 봤는데도 괜찮다 이러면.
아, 그치.
음.
찔릴 게 많지. 후신 씨랑 만약에 <laughs> 요즘에 후신 씨는.
나중에 대해 얘기한다.
어.
궁금하다 진짜. 오빠 어떨지. 연애할 땐 또 다른 모습들이 나오잖아.
상남자지.
아 진짜?
아니?
<laughs>
더 애 같아.
그럴 것 같아. 오빠는 헤어지면 친구로 지낼 수 있어? 가능했던 적도 있어?
거의 다, 거의 다 친구 지냈던 것 같아, 나는.
어, 진짜?
그러니까 막 맨날 연락하고 보는 사이가 아니라 껄끄러운 거 없는 사이.
우와.
아 진짜? 신기하다.
너무 궁금하지 않아? 한때 나, 나보다 더 아끼던 사람인데 그냥 그 하루아침에 남이 되는 게 되나?
음.
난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그게 안 되니까 헤어짐이 진짜 힘들지.
맞아. 그래서 내가 이러는 걸 수도 있어.
너무 힘들지.
힘들기 싫어서.
음.
그래.
너무 힘들긴 하지.
너랑 이런 얘기하면서 내가 처음에 널 좋아했었던 거야.
<laughs> 오빠는 뭐 할 때 가장 기뻐요?
제일 기쁘냐고?
응. 내가 제일 행복한 순간을 알아요?
생각 안 해봤어. 꽃은 왜 이쁜 걸까? 왜 이쁘다고 생각을 하지?
지니까. <laughs> 내가 진지한 얘기해서? <laughs>
되게 뭔가 핵심적인 이야기를 해서 쉽게 쉽게 툭툭툭 던지듯이.
아, 음.
그냥 진지한 얘기 누가 못해.
궁금하다 진짜. 오빠 어떨지.
그때 돌탑 쌓고 무슨 소원 빌었는지 말해줄까?
응.
서로?
응? 벌써 얘기해?
말해줘.
서로 하루 지났으니까 말해도 돼.
어. 응.
아, 그래?
그런 룰, 룰이 새로 생겼어?
우리 여덟 명 다 후회 없는 선택을 하게 해주세요 라고 빌었어.
음.
뻔해?
<laughs> 나도 그냥 근데 비슷하게 한 것 같긴 해. 근데 난 나로 초점을 맞췄지. 내가 후회하지 않고 상대방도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음, 맞아.
그런 생각했어. 그런 소원 빌었어.
둘 다 그렇게 빌었으니까 이루어지겠네.
응.
난 나의 선택을 무조건 믿어. 나는 옳은 선택을 하고 있다고.
나도 나 믿어.
아, 진짜 멋있다.
Say it again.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everything I will do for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